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어, 붕대라든지 아니면 뭐 무릎 보호대, 아니면 자세 교정기 이런 제품들은 사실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물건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가 반드시 필요한 무슨 연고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전문적으로 뭔가 다뤄야 할 제품들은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를 하셔야지만 나중에 불이익을 받지 않고 어, 정상적으로 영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판매를 하시려면 어, 판매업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어, 신청 절차는 어, 온라인에서는 정부이십사에서 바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 어, 소재지가 있는 보건소, 주민등록증에 만약에 어, 서울 중랑구다. 그러면 중랑구에 내가 살고 있는 동네 근처 보건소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찾아가셔서 어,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 어, 처음에 전화를 해서 여쭤보실 때는 의료기기 판매업을 시작하려면 근린시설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어, 온라인 판매를 하실 때는 근린시설이 딱히 필요 없고 어, 집 주소만 있으면 해당 집의 어, 본인 소유다. 그러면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 있고 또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도 가능합니다. 네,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를 하시려면 일단 수수료는 대략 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보건소에 방문하실 때 필요 서류는 어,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서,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사본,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 아니면 본인이 본인 소유라면은 그냥 몸만 가시면 됩니다. 이제 법인으로 말씀을 드리면 법인 인감증명서가 필요하고요. 법인 등기부등본, 그리고 법인 인감도장 요렇게 필요하고, 개인 대표자님이실 경우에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분증과 어, 영업소 시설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본인 자가로 운영을 하실 예정이면 어, 온라인은 가능한데 오프라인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온라인으로 의료기기 유통을 하시는 분들은 어, 본인 사업자 소재지가 본인 집이라도 상관없으니까 바로 등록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료기기 판매업을 신고를 하기 전에 좀 헷갈리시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일 등급 품목 같은 경우에는 어, 잠재적 위해성이 거의 없는 의료기기다 보니까 어, 이 부분도 영업증인 신고를 해야 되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일 등급 품목이더라도 어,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신고증 없이 어, 판매해도 되겠지, 본인 자가 판단으로 판매하셨다가는 이제 행정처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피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의료기기에 포함된 상품들은 무조건 어, 등록을 하시고 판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무릎 보호대나 이런 경우에도 카테고리가 의료기기로 어, 분류는 되어 있지만 어, 사실상 뭐 신고증이 필요 없는 상품들도 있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뭐 이외에 코세정기, 지혈대, 청진기 같은 의료 제품은 어, 사실상 어, 저위험도 제품이긴 하지만 의료기기 신고증이 있어야지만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의료기기 판매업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봤는데요. 어, 의료기기라 함은 사실 사람의 목숨과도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어, 조금 심하게 규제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만 또 사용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안전하게 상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의료기기 신고를 어, 하시면 신고증이 나오기 때문에 어, 소비자분들께서도 해당 업체가 어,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가 되어 있는지 그 부분부터 확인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반드시 필요한 제도긴 합니다.